안녕하세요. 저는 영국에서 공부 중인 학생입니다. 이 채널에서는 뷰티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코스메틱, 즉 화장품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. 저는 호기심이 아주 많은 성격이어서 궁금한 게 있으면 그것에 대해서 깊이 파고들고 연구해보는 편인데요. 그러다 보니 저의 가장 관심 있는 분야인 화장품을 아주 어렸을 적부터 큰 관심을 가지고 사용해보고 또 굳이 제가 필요하지 않은 제품이라 할지라도 저의 호기심 덕분에 그거를 사용해보고 또 소비하는 데 있어서 많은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았어요. 저의 그런 경험과 과정을 앞으로 여러분께 공유하고 더 나아가 좋은 정보를 나눠드리고자 합니다. 제 채널을 통해서 화장품에 관련된 정보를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. 또 뷰티와 화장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 채널을 보시고 저에게 연락하고 싶으시거나 제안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